추운 겨울이 되면요, 거리의 한복판에서 딸랑딸랑 종소리를 울리며 추운 계절에 더 어려워지는 이웃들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구세군 자선 냄비인데요. 어려운 이웃의 추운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그 아름다운 사역에 헌신하고 계시는 곽한나 간사님 모시고 구세군 자선 냄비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사님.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나운서님. 네, 덕분에 너무나 잘 지냈습니다.
저희가 딱 1년 만에 다시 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1년 동안 잘 지내셨죠?
네, 항상 기도해 주셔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방송에 나와주시고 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데요. 지금 듣고 계시는 저희 청취자분들께 우리 곽한나 간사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세군 나성교회에서 온 곽한나 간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우리 간사님과 함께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운 겨울에 딸랑딸랑 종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 구세군 자선 냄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희 1세대, 이민 1세대 분들은 구세군 자선 냄비 너무나 잘 알죠. 그런데 또 이곳에서 자라신 분들, 또 이곳에서 태어난 2세들은 구세군 자선 냄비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구세군 자선 냄비가 뭔지 또 유래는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구세군에 대한 유래를 말씀드리면은 1865년에 영국 감리교 목사 윌리엄 부스와 그의 아내 캐서린 부스가 그 런던 슬럼가에서 창시하여서 선교와 사회활동 봉사를 주로 하는 기독교의 한 교파입니다. 창립 당시 영국 사회는 실업자와 빈민들로 넘쳐났고 사회 문제가 정말 심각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윌리엄 부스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그런 운동을 하게 되었고요. 이것이 바로 구세군의 유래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선냄비의 유래는 1891년 성탄절이 가까워오던 미국 샌프란시스코 럭키 해안에서 선박 침몰 사고로 1000여 명의 난민이 발생합니다. 이때 구세군 사관 조지프 맥피 정위는 이들을 어떻게 도울까 고민하다가 기발한 생각을 떠올리게 돼요. 옛날 영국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사용했던 방법이었는데 이 맥피 정인은 오클랜드 부두로 나가 주방에서 사용하던 큰 쇠솥에 다리를 놓아 거리에 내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써붙여요. 이 국솥을 끓게 합시다라고 이렇게 써붙인 로고를 붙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솥에는 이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기에 정말 충분한 그런 돈이 쌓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계기로 오늘날 전 세계 137여 개국에서 해마다 성찬절을 앞두고 자선 냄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따뜻한 사역은 어느 누구 한 명의 따뜻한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그 따뜻한 마음, 국솥을 끓게 합시다 써붙이고 국솥을 달아 그것에 달아놓는 그 사역을 처음에 한 그 사람에게 누가 그런 마음을 줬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그런 거 아닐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 간사님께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많은 사역들이 있는데 우리 곽한나 간사님께서는 어떻게 이 구세군 자선 냄비 사역에 연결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 구세군에 들어온 계기는 제가 한 좀 오래됐어요. 제가 밀알이라는 그런 곳에서 13년 동안 사역을 한 적이 있어요. 뭐 제가 어떤 뭐 돈을 받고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완전한 그런 무료 봉사자로서 예, 뭐 토요일 날마다 이렇게 갔다든지 아니면은 뭐 화요일마다, 밀알 같은 경우는 화요일 이렇게 예배가 따로 있어요. 예, 약간 얘기가 어떤 빗나가는 그런 <laughs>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예, 그래서 그 밀알에서 그렇게 봉사를 하다가 어떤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 교회를 좀 찾고 있었던 때였거든요. 집이 이사를 가서. 근데 그 밀알의 친구가 너 그렇게 교회를 찾는데 구세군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느냐. 그래서 나는 그런 걸 처음 듣는데 뭐 그 교회야? <laughs> 이제 그랬죠. 그랬더니 그 교회 맞아. 그럼 거기 뭐 그런 데가 어디 있어? 제가 너무 재밌는 게 그 구세군 교회가 저희 집하고 밀알 사이에 있었어요. 예, 걸으면 바로 5분 거리도 안 됐어요.
와.
너무너무 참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래? 그럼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제 가게 됐죠. 저희 부모님을 모시고 갔는데 저희가 가기 전에 그랬어요. 여기가 이단이면은 우리가 그냥 나오자. 예, 그랬는데 가서 정말 그 유니폼 때문에 조금 이질감을 느꼈지만 유니폼이 문제가 아니라 거기 그때 사관님께서 그 설교를 하신 부분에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구세군에서 그때부터 사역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간사님 지금 입고 계신 옷이 구세군 옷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게 구세군 뭐 이렇게 유니폼이죠.
<laughs>
예.
전혀 이질감을 주지 않는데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멋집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게 여성분들은 이렇게 스커트 이렇게 입으시고 그러는데 이제 보통 이제 또 추운 겨울날에는 이렇게 바지 또 바지로 된 유니폼 이렇게 위아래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모자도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아.
모자도 있어요. 예. 아주 뭐 남자분들도 있고 여자분들도 있고. 예.
제가 어릴 때 한국에서 그 길에서 봤던 구세군 자선 냄비 이 사역하시는 분들의 그 유니폼 그리고 그 모자가 굉장히 멋지고 인상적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오늘 우리 간사님께서 입고 오셨습니다.
네.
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해는 이 사역을 하시면서 또 목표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올해 몇 군데에 또 설치가 될 거고 또 목표 금액을 어느 정도 잡고 계신지 뭐 물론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요. 네, 궁금합니다.
네, 올해는 이게 두 군데에서 자선 냄비를 할 예정입니다. 예, 지금 이제 정확한 그런 장소로는 한남 체인과 킴스 전자에 여기에서 저희들이 자선 냄비를 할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목표액은 5만 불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는 두 군데를 목표로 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한남체인 그리고 킴스전자 말씀해 주셨습니다.
킴스 전자. 네.
목표 금액을 이제 5만 불 정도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좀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이 목표 금액을 훨씬 넘는 돈이 차고 넘치게 좀 부어주셨으면 좋겠다.
아, 너무 그렇게 하면 감사드리죠, 하나님께. 그리고 사실 장소가 한남과 킴스인데 조금 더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들이 사실 이제 한인 그런 타운 쪽에서 그 다른 어떤 그 장소도 조금 다른 곳도 찾고 있어요. 예, 뭐 이렇게 또 지명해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떤 다른 큰 그런 이제 뭐 플라자라든지 이런 쪽에서 조금 우리 오너님들께서 마음을 좀 열어주시면은 예, 저희들이 이렇게 자선 봉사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덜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의 많은 어떤 은혜와 사랑 좀 전해주시기를 좀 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장소 말씀하시면서 그냥 플라자 이렇게만 <laughs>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좀 마음에 감동이 있으시고 그래 뭐 장소 빌려주는 거 내가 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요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연락처 하나 알려드리고 또 얘기 연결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까요, 간사님?
네, 일단 장소는요. 933 South Hoover Street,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90006고요. 전화번호는 두 가지가 있어요. 213-480-0714번, 또 213-387-7278번입니다.
네, 번호 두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금 방송 들으신 분들 중에 구세군 자선 냄비가 올해는 두 군데 설치되는데 한남체인 그리고 킴스천자 두 개 말씀해 주셨는데 좀 더 많이 설치되면 좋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 우리 가게, 우리 영업장에다가 해주셔도 됩니다. 사실 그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 바깥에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종을 치지 말라고 하시면 저희들이 종을 안 쳐요.
네.
<laughs> 그냥 이렇게 목례로, 예, 조용조용하게 아우 감사합니다. 예, 그냥 이렇게 목례로 저희들이 이렇게 화답을 합니다. 네.
아, 구세군 하면 딸랑딸랑 종소리인데요.
<laughs>
종소리도 치지 않고 가만히 그냥 활동하신다고 하니까요.
네.
마음에 감동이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겠는데요. 번호 제가 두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213-480-0714, 다시 213-480-714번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213-387-7278입니다. 213-387-7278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대면으로 face to face로 이렇게 기부를 할 수가 있었는데 코로나도 거치고 지금 뭐 새로운 new normal 시대인데요. 또 색다른 방법으로 저희가 기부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무래도 우리가 하이 테크놀로지 어떤 그런 시스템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QR 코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가급적 저희들은 어떤 전통적인 자선 냄비 모금을 위주로 할 그럴 계획이에요. 이 어떤 연세 드신 분들은 이 QR 코드로 하시고 싶으셔도 살짝 어떤 그런 혼동이 좀 주어지는가 봐요. 그래서 저희들이 도와드리기는 하지만 예, 전통적인 어떤 그 기부 방식, 예, 저희들이 더 그런 위주로 할 계획이고요. 또 많은 돈을 모으는 것보다 어떤 시민들의 마음속에 더불어 사는 정신을 불어넣는 어떤 사랑 심기 캠페인이라는 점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추위를 무릅쓰고 이게 거리를 고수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저희 또 GBC에서 1년에 한 번씩 공개 헌금을 위해서 저기 부스에 나가서 보면요. 물론 헌금을 매번 이렇게 온라인 계좌 이체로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벤모나 페이팔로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거리에서 직접 얼굴을 뵈면서 우리 애청자분들, 후원자분들 얼굴을 직접 뵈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구세군 자선 냄비에 내가 좀 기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물론 QR코드도 좋지만 또 나가셔서 우리 또 곽한나 간사님 얼굴도 뵈시고 인사도 하시고 <laughs> 그렇게 대면으로 또 기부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laughs>
이 자원봉사를 하기 위해서 또 어떤 지원 자격 조건 이런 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왜냐하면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손길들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자원봉사로 또 참여하고 계시고 싶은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특별한 이렇게 조건은 없습니다. 예, 조건은 없고요. 이게 32일 동안 지정된 장소에서 지정된 시간만큼 봉사를 하는 거예요. 어떤 분 만약에 나는 1시간 정도 하고 싶어 이제 이러시면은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뭐 apron 이렇게 앞치마를 드려서 volunteer라고 써져 있어요. 나는 자원봉사자야라고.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빨간색 그 apron을 딱 입고 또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쓰시는 모자 같은 거 예쁜 거 이렇게 드려요. 그럼 머리도 따뜻하시고 예, 이렇게 추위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예, 저희들이 이런 거 저런 거를 이렇게 챙겨드려서 예, 편안하시게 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요. 또 이렇게 보이스카웃이나 걸스카웃 이런 volunteer들도 있으세요. 예, 또 그분들이 그런 또 volunteer를 하시다 보면은 너무 재밌는 게 꼭 그것 때문은 아니지만 저희들이 또 구세군 단체가 크잖아요.
음,
또 그러다 보니까 뭐 community service letter라든지 뭐 이제 그 대학 들어갈 때 어떤 크레딧도 되고요. 예, 뭐 예, 그런 게 전혀 나쁜 건 아니에요. 예, 왜냐면은 그분들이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아, 내 다음 세대에 또 이런 추억을 내가 또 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떤 자격은 필요한 게 아니고요. 또 구세군은 계급이 있지만 이런 봉사 활동은 누구나 동등하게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자격 어떤 그런 것보다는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예쁜 apron 이렇게 앞치마 이렇게 입으시고요. 이렇게 종 이렇게 예, 치시고 그냥 그리고 만약에 뭐 무릎이라든지 이런 게 아프시잖아요. 저희들이요 의자도 대드려요. <laughs> 네, 그래서 편안하시게 하실 수 있도록 예, 예, 그리고 담요까지도 무릎이 시려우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아, 아,
예. 예, 저희 교회 자원봉사자님들 좀 계시는데 연세가 이제 드셨잖아요. 교회랑 같이 이게 나이를 같이 먹다 보니까 <laughs> 예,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분들이 아우 내가 올해는 좀 다리가 시려워 무릎이 좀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하면 아우 왜 없겠어요. <laughs> 예, 부교님 저희들이 의자와 담요 제공해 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너무나 예, 왜냐하면 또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이 집안에 있기만 너무 또 깝깝해 하세요.
아,
나는 이번 연도에 못해 못해 하시면서 나오셔갖고 <laughs> 의자에 앉으셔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일어나셔 너무 오래 앉아 계시면 허리가 아프다고 <laughs> 이렇게 일어나셔서 또 하세요. 그래서 막 또 들어가셔서 커피도 드시고 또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얘기도 하시고 참 socializing을 거기서 하신다는 걸 보면서 아, 또 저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어떤 그런 또 사랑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제가 참 새삼 느낍니다.
음. 그렇게 몸이 힘드시면 사실 이제 그만하실 법도 한데 그렇지 않고 또 계속해서 해주신다고 하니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그곳에서 이렇게 volunteer를 오랫동안 10년 넘게 하신 70대 되시는 할머님도 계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떤 분인가요?
네, 저희 이제 교회에 계시는 분이신데요. 저는 뭐 이렇게 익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분은 정말 지금 한 뭐 20, 30년 계속 이렇게 volunteer를 해 오신 것 같으세요. 네, 그분은 매년 그래요. 나는 정말 이번엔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저희가 조금 마음이 쿵해요. <laughs> 이분이 안 하시면은 주님 어떻게 하지요? 예, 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또 뭐 누굴 못한다 그러면 다른 분을 보내주신다거나 항상 이 조력자와 동역자를 항상 보내주세요. 참 그거에 제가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려요.
맞습니다.
근데 이 어머님은 예, 이렇게 지금 거의 80이 넘으셨거든요. 근데 매년 못 하신다 그러시는데도 올해도 sign up을 1번으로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솔직히 그럴 때마다 주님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그분이 잘 못 걸으세요. 아까 걷긴 걸으시는데 이렇게 무릎 관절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지팡이를 항상 짚고 다니세요.
음.
그런데 sign up을 1번으로 하셨어요. 그래서 전 정말 그걸 볼 때마다 너무 정말 은혜를 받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sign up을 1번으로 그렇게 하셨고 또 예, 정말 지난 연도에는 이분이 하루에 6시간, 예, 어쩌다 8시간 하신 경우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정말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어떤 그런 것이 아니면은 이렇게 감당해낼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이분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많이 느낍니다.
아, 저희 눈에도 이렇게 감사하고 그분이 참 귀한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분이 참 얼마나 더 귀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돈이 모이고 모여서 이 돈이 과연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게 되면 또 더 많은 분들이 좀 이 기부에 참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돈이 어디에 쓰이게 되나요?
네, 우선 이 자선 냄비에 담긴 이 돈은 이게 뭐 은행 직원이 와서 직접 이렇게 액수를 계산해서 곧바로 예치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절차를 이렇게 투명하게 처리를 하기 위해서 예, 뭐 이렇게 돈을 카운트하는 것도 예, 저희들이 딱 정원이 있어요.
아,
그래서 예, 그 정원 숫자가 딱 맞아진 다음에 그다음에 저희들이 돈을 계수를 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 그 은행 직원이 와서 바로 가지고 가는 그런 형식이에요. 그래서 이 돈으로 이렇게 불우한 개인을 직접 돕거나 자선단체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돕기도 해요. 예, 그리고 결과는 감독기관인 지방령에서 자세하게 보고를 합니다. DHQ, THQ라고 해서 Divisional Headquarter, Territory Headquarter라고 해서 바로 돈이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오른손이 돕는 일을 왼손이 모르도록 하라고 했는데 뭐 자랑처럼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저희 구세군은 많은 사회복지 사업을 통해서 사회에서 헐벗고 소외되고 가정 형편이 어려운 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자선 냄비를 또 통해서 저희들도 구세군 하면 정말 대표적인 그런 프로그램들이 참 많아요. 예, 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Angel Tree가 있고요. Toy Drive가 있고요. Adopt a Family가 있고 또 어쩔 때는 사랑의 뭐 쌀 나눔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거기서 뭐 이제 Angel Tree 뭐 그런 Toy Drive 이런 것들은 정말 저소득층의 계열인 사람들이 예, Angel Tree 웹사이트, Toy Drive 웹사이트를 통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제출을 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소득 검사를 전부 다 해요. 예, 이 사람들이 그리고 저희 service area에서만 해요.
아.
Service area 저희들이 in our service area라 그래가지고 한 12개, 한 16개 정도인가, 예, 그 정도의 zip code, 예, 우리 service area 쪽에 그 zip code 그분들만 저희들이 도울 수 있어요. 왜냐, 또 Salvation Army가 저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네네.
할리우드도 있고 포모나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그쪽에 관련된 service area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커버를 하는 거고요. 저희들이 또 그런, 그래서 제가 너무 얘기가 길게 나가겠지만은 예, 죄송하고요. <laughs> 그래서 그 모아진 모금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그런 이제 toy 같은 것들을 무료로 예, 그 어플리케이션을 제출한 그런 가정을 상대로 해서 저희들이 항상 저희들이 1년에 한 번씩 예, 그 distribution을 하고 있습니다. 또 Adopt a Family라 그래가지고 또 이런 가족은 또 아주 좀 이렇게 특이해요.
어.
더 저소득인 가정이 있어요. 예를 들어 homeless 가정들, 이런 가정들은 특별한 케이스예요.
네. 아.
그래서 저희들이 특별하게 선별하여 가지고 날짜를 따로 잡아서 donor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형식으로 해서 그 사람들에게 예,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네.
사실 우리가 개인 한 명 한 명이 그런 어려운 사람 한 명 한 명을 찾아가지고 직접적으로 어려운 부분을 <clears throat> 도와주기 위해서 손길을 내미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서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우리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기관이 있으면 참 좋은데 아까 말씀해 주시기를 은행에서 직원이 와서 바로 가져간다.
네.
굉장히 투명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가 없고 정말 신뢰 100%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 간사님께서는 이 단체에서 지금 사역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사역한 지, 이 단체에서 사역한 지 제가 2011년도부터 했거든요. 제가 지금 계산은 할 수가 없는데 2011년도면은 예, 그 정도 제가 사역을 한 것 같습니다.
12년. 네.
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우, 대단하긴요. 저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예, 뭐 제 위에 서가님들 계시고 또 예, 여러 또 사실 저희 구세군은 특별히 성도님들 예, 다른 그러니까 뭐 다른 어떤 denomination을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색깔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구세군 성도님들은 솔직히 쉴 틈이 없어요. <laughs> 너무 바빠요.
아.
예. 그래서 구세군이 워낙에 프로그램이 많고 이벤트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예, 우리 구세군의 군우님들이라 그러죠. 군우님들께서는 항상 여러 가지 이런 이벤트들과 이런 것들을 예, 서로 이렇게 분담을 해서 예, 그러니까 각자 잘 감당을 해 나가고 계세요. 네.
그렇게 쉴 틈 없이 참 바쁘신데도 이 생활을 12년을, 이 사역을 12년째 지금 우리 간사님께서 하고 계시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대단하다.
네. <laughs>
내년에도 뵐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12년 동안 사역하시면서요, 이 모금에 관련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한 해, 두 해만 지나도 에피소드가 쌓이는데 12년이면은 정말 생각나시는 많은 사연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에피소드가 어떨 거는 뭐 좋은 에피소드도 있고 어떤 경우는 뭐 나쁜 에피소드 있지 않겠습니까? 좋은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LA 지역은 아니었어요. 예, 거기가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이제 미니아폴리스 쪽에 이제 그런 구세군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이렇게 모금을 하는데 좋은 에피소드에 이거는 하루는 그 bell ringer 종치시는 분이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왜 연락을 했니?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kettle 통이 꽉 찼으니까 다른 통으로 바꿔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저 조금 놀랐어요. 저도 이렇게 지금 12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와, 그래서 그 빈 통을 가져가서 이렇게 그날 한번 예, 바꿨던 적이 한 두세 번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좋은 에피소드고요.
아,
조금 나쁜 에피소드 예, 이런 거는 <laughs> 아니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듣겠습니다.
조금 이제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조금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통이 이제 누가 이렇게 스틸 좀 이렇게 가져간다든지 좀 그러한 어떤 안 좋은 경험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들이 이제 그거를 이렇게 잘 protect 보호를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키로 이렇게 잠가 놓는다든지 그런 건 있긴 있지만은 예, 그래도 이렇게 예, 그런 안 좋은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bell ringer들이 조금 예, 조금 이제 좀 겁이 좀 나시는 분들도 계시는가 보더라고요. 예, 근데 저희들이 이제 그런 거를 더 이렇게 보호하실 수 있게 저희들이 보호해드리고 또 그분들이 더 두렵지 않게 저희들이 이렇게 보호하면서 같이 예, 이렇게 자원봉사를 해드리게끔 저희들이 항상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했는데 누가 가져가면 사실 속상하죠. 근데 또 더 어려운 사람이 가져갔겠지.
그렇죠.
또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덜 아쉽지 않나.
네.
<laughs> 네. 우리 간사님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이나 아니면 우리 구세군 자선 냄비의 기도 제목도 좋은데요. 좀 쉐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도 제목이 일단 많은데 첫 번째는 저희 이제 그 자원봉사자님들의 부족으로 저희들이 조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첫 번째로는 이 자원봉사자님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전화를 해주셔서 예, 같이 이렇게 사역을 해나가면 어떨까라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외국의 그런 가정들은 보면 참 재밌어요. 이렇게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옛날 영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kettle 자선 냄비 동안에 이게 미국 가정들이 뭐 4명이면 4명, 5명이면 5명 이렇게 나와서 가족이 이렇게 추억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종을 칠까 하면서 4, 5명이 나와서 요만한 조그만 아이들도 나와서 이렇게 종 치는 걸 너무 재밌어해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런 추억들을 이렇게 미국 사람들은 많이들 쌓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한국인들도 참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들을 굉장히 우리 한국 그 민족들도 이렇게 되게 즐거워하면서 하시는 경우도 제가 요새 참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즐기면서 정말 이 종을 치면서 내가 정말 이렇게 또 하나의 하나님의 어떤 그런 사역에 동참을 하는구나라는 그런 자세로 예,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참 저도 참 많이 은혜스러웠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지금 자원봉사자님들이 많이 이렇게 좀 저희들에게 연락을 해주셔서 예, 또 구세군도 알게 되고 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같이 또 신앙생활을 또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예, 기도 제목과 바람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네. 기도 제목이 더 있으신가요? 네네.
예, 기도 제목이
말씀해 주세요.
기도 제목이 있다면 이번 이제 이런 kettle 자선 냄비나 뭐 여러 가지 또 이벤트들이 있지만 이 시간 동안 뭐 아시잖아요. 뭐 여기저기서 전쟁이 또 일어나고 또 경기적으로도 참 좋지도 않고 그리고 또 LA가 옛날보다는 또 많이 어떤 치안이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참 여러 가지 위험이 또 도사리고 있는 그런 가운데서 저희가 이번에 또 자원봉사자로 우리 또 이제 여러 나이 제한 없이 자원봉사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의 어떤 가정의 평안과 또 건강, 예, 그리고 또 이 모금이 정말 하나님의 선한 곳으로 또 쓰일 수 있는 그런 기도 제목이 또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제가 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구세군 나성교회인데요. 문의하실 번호는 213-480-0714 그리고 387-7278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구세군 자선 냄비를 통해서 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헌신하고 계시는 곽한나 간사님과 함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이웃, 우리가 돌아봐야 할 이들이 누구인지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사님.
네, 감사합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